하루 종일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는 제인 씨. 어제 본 오디션 합격 여부를 기다리는 중이다.
아, 이번에 진짜 감이 좋아요. <laughs> 근데 왜 문자가 안 오지?
서른네 번째 도전한 오디션 결과가 어떻게 될진 알 수 없지만 제인 씨의 감은 좋은 모양이다.
어! 어, 왔다, 왔다! 에이, 또 떨어졌어요. 아, 진짜 이번에 붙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 뭐가 문제인 건지도 모르겠고. 엄마, 나 또 떨어졌어.
제인아, 배우 꿈 접고 다른 거 해보는 게 어때? 너 이것 때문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언제까지 오디션만 보러 다닐 수도 없는 거니까.
엄마! 엄마도 나 못 믿는 거야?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아니, 엄마는 우리 아들 믿어. 믿는데 세상에 우리 아들 같은 인재를 못 알아보니까 안타까워서 그렇지. 아휴, 우리 제인이가 유치원 재롱잔치 때 뮤지컬 주인공을 맡더니 그 뒤로부터 배우를 하겠다고. 그게 지금 삼십 년이 된 거죠. 이젠 그만 포기하고 다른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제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요.
어릴 때부터 끼가 넘쳐났던 제인 씨. 고등학교 때는 연극 동아리 부장까지 줄곧 맡아 축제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이끈 연세고 대스타였다. 이때 갑자기 집을 나서는 제인 씨. 과연 어디를 가는 걸까? 화가 단단히 난 모양. 제인 씨가 그렇게 씩씩대며 도착한 곳은 제인 씨가 오디션을 봤던 제작사 사무실이었다.
대표님, 제가 뭐가 부족한 거예요? 저는 정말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요. 제발 알려주세요. 제발.
아, 죄송한데 누구시죠?
대표님, 저 어제 오디션 봤잖아요. 기억 못하세요?
대표는 제인 씨의 얼굴도 기억 못하는 모양이다. 그의 머릿속에서 제인 씨의 연기는 저 멀리 우주로 날아가 버렸다.
아니, 기억 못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제 연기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봐주세요.
저희 지금 일정이 촉박해서 그런 부탁은 곤란할 것 같네요. 나가주세요.
결국 거절당하는 제인 씨.
자신이 지원했던 역할에 혼자서만 항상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던 형인 씨가 앉아있다. 이 상황을 믿을 수 없는 제인 씨.
아, 아니, 니, 네가 어떻게 여길...
야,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대표님 말씀 안 들려? 나가라고!
네가 얼마나 잘하는지 지켜보려고.
제인 씨 엄마도 포기한 막무가내인 제인 씨를 그 누가 말릴까? 제작사 대표도 이제는 제인 씨의 얼굴을 잊지 못할 것이다. 배우들은 다시 대본 리딩에 집중한다.
지금 나한테 이거 던진 새끼 누구야? 빨리 안 나와?
빨리빨리 나와라.
야, 우리 반 아니야. 나가라.
얜 또 뭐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 대사 형인이보다 잘하면 저 작은 역할이라도 제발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천금 같은 기회를 얻은 제인 씨, 과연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올라와. 어때요? 괜찮죠? 형인이 이 자식보다 훨씬 낫죠?
야, 이 역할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줘봐. 네가 그렇게 땅을 달래? 옥당으로 따다와!
형인 씨의 연기를 들은 배우들의 박수가 터져나온다. 감독님과 대표님의 표정도 제인 씨가 연기를 마쳤을 때와는 사뭇 다르다. 괜히 여기까지 와서 창피를 당한 제인 씨, 울먹이며 사무실 밖으로 뛰쳐나간다.
<laughs> 제 연기 실력이 이렇게 모자라다는 걸 왜 이제서야 알았을까요? 저 배우 같은 거 안 해요. 안 해! 이제 안 한다고!
드디어 현실을 깨달은 제인 씨. 그런 제인 씨에게 구인 광고가 선명히 눈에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일하고 싶은데 지금 가능한가요?
네, 물론이죠.
자, 어서 어서 오세요. 세상에 이런 맛이에 출연한 집 옆집입니다. 우후! 우후! 이, 오세요.
자, 자, 어서 어서 오세요. 세상에 이런 맛이 출연한 집 옆집입니다. 노래 맞아, 춤 맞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니, 카메라 뮤지컬 브레이크댄스. 어디까지 올라가? 아, 나를 왜 찍어?